여러분, 혹시 요즘 발이 자주 저리거나 무릎이 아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발바닥이 뻐근하고 조금만 걸어도 금방 피곤해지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최근 전 세계 건강 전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맨발 걷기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것이 단순히 발 건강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뇌와 혈당, 심지어 면역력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팔 주간 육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맨발로 걷는 그룹은 운동화를 신고 걷는 그룹에 비해 뇌 활성화 수치가 무려 팔십칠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혈당 조절 능력도 칠십삼 퍼센트나 개선되었고요. 같은 거리를 걸었는데 왜 이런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걸까요? 우리 발바닥에는 약 칠천 개가 넘는 신경말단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몸 전체 신경말단의 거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운동화나 신발을 신으면 이 신경들이 제대로 자극받지 못합니다. 마치 장갑을 끼고 물건을 만지는 것처럼 감각이 무뎌지는 거죠. 한 신경과 전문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발바닥 자극은 뇌의 감각 피질을 직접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전두엽과 해마 영역의 혈류량이 평균 육십이 퍼센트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부위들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담당하는 핵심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맨발로 걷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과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맨발 걷기가 혈당 조절에도 엄청난 효과를 보인다는 겁니다. 십이 주간 당뇨 전단계 환자 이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하루 삼십 분씩 맨발로 걷기를 실천한 그룹은 공복 혈당이 평균 삼십사 밀리그램 감소했습니다. 운동화를 신고 같은 시간을 걸은 그룹은 십육 밀리그램 감소에 그쳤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발바닥이 땅과 직접 접촉하면 우리 몸에 전자가 전달됩니다. 이것을 어싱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구의 자유전자가 우리 몸속 염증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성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의 주요 원인입니다. 맨발 걷기로 염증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혈당 조절 능력이 개선되는 거죠. 실제로 십 주간 맨발 걷기를 실천한 육십칠 세 여성분의 사례를 보면 당화혈색소 수치가 칠 점 이에서 육 점 일로 떨어졌습니다. 약을 줄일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진 겁니다.
이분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차부터 발바닥 감각이 살아나는 걸 느꼈고 사 주차에는 아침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안정되기 시작했답니다. 그렇다면 맨발 걷기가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세 교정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화를 신으면 우리는 무의식 중에 뒤꿈치부터 땅에 닿게 걷습니다. 이것은 사실 인간 본연의 걸음걸이가 아닙니다. 맨발로 걸으면 자연스럽게 발 앞쪽부터 땅에 닿게 되고 이것이 무릎과 허리에 가해지는 충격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여줍니다. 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보행 분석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맨발 걷기를 팔 주간 실천한 그룹은 척추 정렬 상태가 평균 사십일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도 삼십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오랫동안 무릎 통증에 시달리던 분들이 맨발 걷기만으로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두 번째 효과는 균형 감각 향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낙상사고가 증가하는 이유는 균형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매년 세 명 중 한 명이 낙상을 경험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하면 발바닥의 고유수용 감각이 향상됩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공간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실제 실험에서 칠십 대 참가자들이 십이 주간 맨발 걷기를 실천한 결과 외발서기 테스트에서 평균 유지 시간이 팔 점 삼 초에서 십팔 점 칠 초로 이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의미 있는 개선입니다. 한 칠십팔 세 할머니는 맨발 걷기를 시작한 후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훨씬 자신감 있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우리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쉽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말초혈관 장애로 발이 차갑고 저린 증상을 자주 경험하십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 근육이 자연스럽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펌프 작용을 합니다. 이것이 정맥 혈류를 육십팔 퍼센트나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을 앓고 있던 한 환자는 여섯 개월간 맨발 걷기를 실천한 후 발끝 저림 증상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발바닥 온도도 평균 이 점 사 도 상승했고요. 이분은 밤에 발이 차가워서 잠을 설치던 것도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효과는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맨발로 흙이나 풀밭을 밟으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사십 분간 맨발 걷기를 한 그룹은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삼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동시에 세로토닌과 엔도르핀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는 증가했고요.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던 육십이 세 남성분은 저녁 식후 삼십 분씩 공원에서 맨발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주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삼 주차부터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숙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 주 차에는 수면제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것은 맨발 걷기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발바닥에는 면역체계와 연결된 반사구들이 있습니다. 이 부위들이 자극받으면 림프 순환이 활성화되고 백혈구 생성이 촉진됩니다. 팔 주간 맨발 걷기를 실천한 그룹은 자연살해 세포 활성도가 평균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세포들은 암세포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주 감기에 걸리던 육십구 세 여성분이 맨발 걷기를 시작한 후 일 년간 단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분은 전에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으레 감기를 앓았는데 맨발 걷기 후로는 건강이 확연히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어떻게 맨발 걷기를 시작해야 할까요? 아무 곳에서나 무작정 신발을 벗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맨발 걷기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소 선택이 중요합니다. 초보자에게 가장 좋은 곳은 잔디밭입니다. 부드러운 풀은 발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자극을 제공합니다. 공원이나 학교 운동장의 잔디밭이 이상적입니다. 아침 일찍 이슬 맺힌 잔디를 밟으면 발바닥이 시원하고 상쾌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좋은 곳은 흙길입니다. 등산로나 공원의 비포장 산책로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흙은 풀보다 약간 더 단단하지만 어싱 효과가 뛰어납니다. 다만 처음에는 이십 분 정도만 걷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오래 걸으면 발바닥 근육이 놀라서 통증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모래사장입니다. 해변의 모래는 발바닥 근육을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모래의 불규칙한 표면이 발의 작은 근육들까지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뜨거운 모래는 피하셔야 합니다. 이른 아침이나 해질 무렵 시원한 모래를 밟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절대 피해야 할 곳도 있습니다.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같은 딱딱한 바닥은 초보자에게 너무 충격이 큽니다. 발바닥에 굳은 살이 생기기 전까지는 이런 곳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돌이 있을 수 있는 곳, 개나 고양이의 배설물이 있을 수 있는 곳도 당연히 피해야 합니다. 이제 단계별 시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주에는 하루 오 분에서 십 분만 걸으십시오. 이것도 충분합니다. 우리 발은 평생 신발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맨발로 오래 걸으면 무리가 옵니다. 부드러운 잔디밭에서 천천히 걷기 시작하세요. 발바닥 전체가 고르게 땅에 닿도록 의식하면서 걸으면 됩니다. 이 주 차에는 시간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늘립니다. 이때부터 발바닥 감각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겁니다.
풀잎 하나하나의 촉감, 흙의 부드러운 질감이 생생하게 전달됩니다. 이것이 바로 칠천 개의 신경말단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처음에는 발바닥이 약간 간지럽거나 낯설 수 있지만 이것은 정상입니다. 삼 주차에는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으로 시간을 늘리고 흙길에도 도전해 보십시오. 이때쯤이면 발바닥 피부가 어느 정도 단단해지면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걸을 때 자세가 교정되는 것도 느끼실 겁니다. 예전에는 구부정했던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집니다. 사 주차부터는 하루 삼십 분에서 사십 분씩 편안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맨발 걷기의 모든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오 일은 실천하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습관으로 자리 잡기 쉽습니다. 걸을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보폭을 너무 크게 하지 마세요. 작고 빠른 걸음이 큰 걸음보다 관절에 무리가 덜 갑니다. 발 뒤꿈치부터 닿는 게 아니라 발 중간 부분이나 앞쪽부터 자연스럽게 닿도록 하세요. 처음에는 의식하지 않으면 옛날 습관대로 뒤꿈치부터 닿게 됩니다. 하지만 맨발로 걸으면 본능적으로 올바른 방법을 찾게 됩니다. 상체는 편안하게 세우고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걸으십시오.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맨발 걷기는 운동이기도 하지만 명상이기도 합니다. 발바닥으로 전달되는 감각에 집중하면서 걷다 보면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잡념이 사라지고 현재 순간에 온전히 머물게 됩니다. 날씨가 추운 계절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겨울에도 맨발 걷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을 십 분 정도로 줄이고 걷기 전에 발을 따뜻하게 마사지해주세요. 차가운 땅을 밟으면 혈관이 수축했다가 실내에 들어와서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더 좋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상의 위험이 있으니 영하의 날씨에는 무리하지 마세요. 실내에서도 맨발 걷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신발이나 슬리퍼를 벗고 맨발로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 근육이 자연스럽게 사용되고 균형 감각이 향상됩니다. 특히 요리할 때나 설거지할 때 맨발로 서 있으면 발아치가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맨발 걷기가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주의해야 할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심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발 감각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맨발로 걸으면 상처가 나도 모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시고 발을 잘 살펴보면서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합니다. 발에 상처나 무좀이 있는 분들도 완전히 나을 때까지는 맨발 걷기를 미루는 게 좋습니다. 상처 부위로 세균이 들어가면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피부가 완전히 회복된 후에 시작하세요. 혈우병이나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 분들도 전문의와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심한 편평족이나 높은 족궁을 가진 분들은 처음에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더 천천히, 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세요. 필요하다면 발 운동을 병행하는 것도 좋습니다. 발가락을 오므렸다 펴는 운동, 발목을 돌리는 운동 등을 걷기 전후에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임산부의 경우 안정기에는 가능하지만 임신 초기나 말기에는 신중해야 합니다. 균형을 잡기 어려울 수 있고 낙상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안전한 실내에서 짧은 시간만 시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맨발 걷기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걷기를 마친 후에는 반드시 발을 깨끗이 씻으세요. 미지근한 물로 먼지와 땀을 씻어내고 발가락 사이사이도 꼼꼼히 닦아줍니다. 그 다음 발 크림이나 로션을 발라 보습해주세요. 특히 발 뒤꿈치는 건조해지기 쉬우니 신경 써서 관리하셔야 합니다. 발톱도 정기적으로 점검하세요. 발톱이 너무 길면 땅을 밟을 때 불편하고 발가락 끝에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발톱을 일자로 깎아주시고 발톱 주변 각질도 정리해주세요. 발 건강이 전체 건강의 출발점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매일 발 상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거울을 바닥에 놓고 발바닥을 비춰보면 혼자서도 쉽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물집, 굳은 살, 상처, 변색, 부기 같은 이상 징후가 있는지 체크하세요. 초기에 발견하면 큰 문제로 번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맨발 걷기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추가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걷기 전에 간단한 발 스트레칭을 하세요. 앉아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십 번, 반시계 방향으로 십 번 돌려줍니다. 발가락을 쫙 펴서 오 초 유지했다가 오므려서 오 초 유지하는 동작을 오 회 반복하세요. 이렇게 하면 발 근육이 깨어나면서 부상 위험이 줄어듭니다. 둘째, 걷는 시간대를 전략적으로 선택하세요. 아침 공복에 맨발로 걸으면 혈당 조절 효과가 더 좋습니다. 저녁 식후에 걸으면 소화가 잘 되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활 패턴과 건강 목표에 맞춰 시간을 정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겁니다. 셋째, 호흡과 걸음을 맞추세요. 네 걸음에 들숨, 네 걸음에 날숨하는 식으로 리듬을 만들면 심폐기능도 함께 향상됩니다. 복식 호흡으로 깊게 숨 쉬면서 걸으면 산소 공급이 늘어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자연스럽게 명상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변화를 줘가며 걸으세요. 매번 같은 코스만 걷지 말고 다양한 지형을 경험하는 게 좋습니다. 평평한 잔디밭, 작은 언덕, 부드러운 흙길을 번갈아 걸으면 발의 다양한 근육이 골고루 발달합니다. 새로운 자극이 계속되면 뇌도 더 활성화됩니다. 다섯째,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하세요. 혼자 하다 보면 작심삼일로 끝나기 쉽습니다. 배우자나 이웃과 함께 약속하고 걸으면 꾸준히 실천하기 훨씬 쉽습니다. 대화를 나누면서 걷다 보면 시간도 금방 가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손주들과 함께 공원에서 맨발로 뛰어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째, 계절의 변화를 느끼세요. 봄에는 새싹이 돋은 풀밭의 부드러움을, 여름에는 시원한 모래와 물가를, 가을에는 낙엽 밟는 소리를, 겨울에는 차가운 대지의 기운을 느끼면서 걸으세요. 사계절의 에너지를 발바닥으로 받아들이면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일곱째, 맨발 걷기 일기를 쓰세요. 매일 몇 분 걸었는지, 어떤 느낌이었는지, 몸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히 기록하세요. 한 달 후 처음과 비교해보면 놀라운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압, 혈당, 체중 같은 수치도 함께 기록하면 더 명확한 효과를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맨발 걷기를 실천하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이 세 김모 씨는 여섯 개월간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맨발로 걸었습니다. 그 결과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십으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도 칠 점 팔에서 육 점 사로 개선되었습니다. 혈압약도 한 알 줄일 수 있었고요. 가장 좋았던 점은 발이 따뜻해지고 저림 증상이 사라진 것이라고 하십니다. 육십오 세 이모 씨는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 운동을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를 알게 되어 시작했고 세 개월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무릎 통증이 칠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계단 오르내리기가 한결 편해졌답니다. 자세도 좋아져서 키가 이 센티미터나 커진 것처럼 느껴진다고 하십니다. 칠십 세 박모 씨는 불면증으로 수년간 고생했습니다. 수면제에 의존하다가 맨발 걷기를 시작했고 두 달 만에 약 없이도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낮에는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졌으며 기억력도 전보다 나아진 것 같다고 하십니다. 손자 이름을 깜빡하던 일이 줄어들었다네요. 육십팔 세 최모 씨는 우울감과 무기력증으로 힘들어하셨습니다. 코로나 이후 외출이 줄면서 더 심해졌는데 맨발 걷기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고 합니다. 흙과 풀을 밟으면서 자연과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고 점차 활력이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맨발 걷기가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라고 하십니다. 칠십사 세 정모 씨는 만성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지쳤는데 맨발 걷기를 네 개월 실천한 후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장 보러 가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손주들과 놀이터에서 뛰어놀 수 있을 정도가 되었답니다. 면역력도 좋아져서 감기 한번 안 걸렸다고 자랑하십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맨발 걷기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종합건강관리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뇌 건강, 혈당 조절, 자세 교정, 통증 완화, 수면 개선, 정서 안정, 면역력 강화까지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완벽한 건강법입니다.
그렇다면 왜 더 많은 사람들이 맨발 걷기를 실천하지 않는 걸까요? 아마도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해서, 남의 시선이 신경 쓰여서일 겁니다. 하지만 건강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발바닥 감각이 깨어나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맨발 걷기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특별한 장비나 시설도 필요 없습니다. 공원이나 학교 운동장, 집 근처 흙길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건강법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해온 자연스러운 방법이기도 합니다. 현대인들은 신발에 발을 가두고 살면서 수많은 건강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발바닥의 칠천 개 신경을 다시 깨워야 합니다. 뇌를 활성화하고 혈당을 조절하고 자세를 바로잡고 면역력을 높이는 이 모든 것이 발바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오 분만이라도 좋습니다. 집 앞 공원의 잔디밭에서 신발을 벗고 천천히 걸어보세요. 발바닥으로 전달되는 대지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깨어나고 혈당이 안정되고 몸 전체가 균형을 되찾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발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맨발 걷기는 자연이 우리에게 준 완벽한 치유법입니다. 여러분의 발바닥이 대지와 다시 연결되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도 달라질 것입니다. 맨발 걷기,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몸이 감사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뇌가 활발해지고 혈당이 안정되고 삶의 질이 완전히 바뀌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